사료 저희도 쓰고 있는데 좋은 사료를 텀을 좀 주시면서 나쁜 사료를 자주 주는 것보다는 좋은.
첫 번째로 보실 업체는 라이언 게코입니다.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쭉 봤는데 첫 번째 친구는 이 친구가 눈에 띄더라고요.
와, solid lily.
릴리 암컷인데 등도 너무 좋고 coverage도 엄청 좋은 친구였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가 있나 보자 하다가 눈에 띈 친구가 바로 이 친구입니다. 더블이 정말 유전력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라이언 게코님이 엄청 밀고 있는 라인 중에 하나인데 헬리오스의 베이비죠. 더블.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사실 가격이 조금 있는데 너무 이뻐서 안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찍는 방법을 바꾸려고요. 수시 녹음으로 하려고요.
이 친구도 역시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개체를 더 자세히 보여주고 맨날 말하면서 찍으니까 딴 데 찍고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더블의 베이비예요.
<laughs> 괜찮습니다. 오, 예.
백질 보이시나요? 와, 정말 하얗고 빽빽히 꽉 차 있습니다. 이 친구는 무사의 베이비네요. 가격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친구 같아요. 이번에는 세이블릴리 암컷 친구인데, 와, 그 다음은 이 친구도 세이블릴리. 어떤가요? 저 머리 쪽에 좀 이렇게 슈가 파우더 뿌려놓은 것 같아가지고 정말 개인적으로 <laughs> 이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옆에 이렇게 보니까 이게 키링 같은 거를 이렇게 같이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다음으로 보실 업체는 오인트 렙타일.
오.
아주 coverage도 좋고 화이트가 좋은 트리칼 암컷이네요. 가격은 210만원. 그리고 어떤 친구가 있을까 하다가 이 친구가 괜찮더라고요. full coverage의 등이 정말 좋았던 친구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친구는 tangerine이네요. <laughs> 속눈썹이 내려간 거 보니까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카프 비구분인데 와, 벌써 싹이 보이는 친구였어요. 아, 오인트 형님 목소리가 개인적으로 좀 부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푸시녹음으로 처음 도전하는데 부럽네요. 이번에는 주코피아. 쨍한 tangerine 애들이 수두룩 빽빽이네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친구가 눈에 가장 띄었는데, 제가 얼마 전까지 카프 메인을 구하고 있었는데 아마 구하지 못했다면은 이 친구를 데려가지 않을까. 정말 색감 좋고 3차가 정말 많았던, 떨어뜨릴 뻔했죠. 다음은 세이블.
오, 이게 가성비다.
이 친구는 릴리. 가성비로는 정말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 친구는 30만원이에요. 와, 거의 준성체인데 가격이 30만원.
오.
주코피아 여사장님이 추천해주신 개체인데 어떤가요? 와, 그냥 와 소리밖에 안 났던 것 같아요. 반대쪽 옆구리도 한번 보시죠.
예.
아까 손가락으로 잠깐 찍었던 친구인데 이 친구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추천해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고퀄리티 하이엔드네요.
음. 근데 얘도 이쁘다. 그 옆에 바로. 와, 씨.
그 바로 옆에 있던 친구도 눈에 띄어서 덥석 들었는데, 와, 주코피아 개체들은 대체적으로 쨍한 tangerine감도 너무 이쁘고 3차 월이 정말 높은 것 같아요. 다음은 아까 보여드렸던 카프와 동배라고 하는데 피는 못 속인다고 이 친구도 정말 이쁜, 아주 이뻤던 카프였어요. 데리고 가고 싶다. 다음으로 보실 업체는 젯 블랙 앤 로즈 핑크. 저거 tangerine smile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와, 이 친구 MT백인데 가격이 너무 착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25만원. 저 정도로 비어있는데. 근데 더 놀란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인데 이 친구의 가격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20만원입니다. 살짝 탈기가 와서 어두운 게 잘 안 보였지만 정말 착한 가격이었고, 와, 에밀리 라인 저 수컷. 에밀리 라인이 사실 되게 어려워서 제가 못 데리고 오고 있는데 저 지저스 베이비들이 엄청 이쁘더라고요. 이 친구도 지저스 베이비. 쨍한 tangerine감에 에밀리 라인의 특유의 느낌이 이렇게 있던 친구였어요. 제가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니까 로즈핑크님이 열어주신다고 정말 친절했던 로즈핑크님이었어요. 영롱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쁘다. 다음은 또 로즈핑크님 하면은 세이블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연이가 또 색감이 또 다르네.
그냥 데리고 오고 싶네요. 하지만 애기가 생겨서 돈을 팍팍 못 쓰는 이 현실이 너무 슬펐습니다.
형은 이거?
이번에는 젯블랙님이 직접 이 친구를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찍어봤는데 MT백, 와, 그냥 등에 아스팔트를 깔아놓은 것 같지 않나요?
얘는 안 찍었던 것 같은데요? 와, 고속도로. <laughs>
싹 비었습니다. 그리고 색감 자체도 엄청 어둡고 아주 고퀄의 MT백이었어요. 역시 젯블랙 하면 빠질 수 없는 차콜. 사실 보통 차콜들이 저 정도 그람수 때는 살짝 붉은기가 보이는데 고퀄일수록 더 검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진짜 검했던 아이였어요. 다시 봐도 이쁘네요.
아니 근데 걔는 등 그 핀도.
잘가.
응.
이번에 보실 업체는 수염농장. 남양주의 명물이죠. <laughs> 아, 이 친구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했었어가지고 이게 사실 발색이 빠져서 지금 저 정도로 보이는데 제가 발색이 올랐던 걸 봤거든요. 정말 tangerine감 좋았고 화이트 스팟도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엄청 번질 것 같은데, 아, 가격이 40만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수염농장의 차콜. 여기 수염농장의 마스코트 호떡이가 있나요? 모카는 자고 있고 이 친구는 코코아입니다.
릴리 가성비 암컷이어서 성체여서 제가 찍었는데 와, 정말 착한 가격이었고 차화가 정말 저그람스 때 너무 이쁘거든요. 이 친구는 너무 고퀄이라 좀 가격대가 있지만 이 친구 말고 요런 살짝 저렴한 아이들도 있으니까 차화 한번 꼭 키워보세요. 정말 귀엽습니다. 다음으로 본 친구는 카이리의 프라푸치노입니다. 저 호야가 이쁜 암컷으로 기억하는데 수염농장 형도 수컷이 되길 바라서 이름을 수컷처럼 지었나? <laughs> 어쨌든 아주 이쁜 프라푸치노였습니다. 역시 수염농장 하면 빠질 수 없는 아잔틱이죠. 아잔틱은 열기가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아요. 꾸준히 계속 사랑받고 있는 것 같고 정말 저 특유의 다크함이 아주 매력적인 친구인 것 같습니다. 요 친구 페어가 요즘 아주 핫하더라고요. 호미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와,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저기 3차 끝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tangerine감이 올라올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형질이 정말 좋고 등도 정말 좋았던 친구예요. 암컷 추정이네요. 쨍하다 쨍해. 쨍한 트라이. 와, 이런 게 정말 고퀄 하이엔드 아닐까요? 그냥 설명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이번에 보실 업체는 티그리스. 어떤 친구를 볼까 하다가 처음으로 눈에 띄었던 친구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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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입니다. 정말 쨍하지 않나요? tangerine 색깔이? 그리고 화이트도 정말 퓨어했던 듀크의 베이비였습니다. 아까 본 친구보다는 tangerine감이 조금 약하지만 이 친구는 등이랑 월이 좋네요.
와, 진짜 이쁜 고퀄의 tri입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죠? 등이 정말 꽉 차있고 3차 높이 보세요. 그리고 저 쨍한 tangerine. 이 친구는 정말 형질 좋아가지고 제가 찍었던 친구인데 자레드 베이비가 저렇게 옆구리가 다 자글자글 하더라고요. 조금 재수없지만 티그리스님이 그랬어요. 자레드는 브리딩하기 재미없다고. 너무 유전력이 좋아서 <laughs> 부럽습니다. 또 티그리스 하면 빠질 수 없는 카푸치노. 와, 저기 뒤에서 티그리스님이 지켜보고 계셨네요. 와, 그람수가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3차 번진 거 보세요. 아주 빽빽히 월이 높았던 친구입니다.
우와, 얘 진짜 신기하다.
<clears throat> 이? 이 친구는 제가 이? 하면서 봤던 친구인데 정말 색감 특이하지 않나요? 생일을 보니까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뭐 색감이 빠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정말 특이했던 친구라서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번에 보실 업체는 진감자님 부스입니다. 와, 이 친구 광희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이런 암컷만 보면 광희가 생각이 나서. <laughs> 그리고 또 쨍한 tangerine감에 등이 좋았던 tri입니다. 와, 이 친구는 세이블인지 tri인지 말을 안 하면은 몰랐을 것 같아요. 와,
여자친구?
정말 이쁜 세이블이었어요. 색감 너무 이쁘지 않나요? 세이블 빌리 다 번져 있습니다. 새하했던 세이블. 와, 데리고 가고 싶다. 하지만 참습니다.
네. 네.
이 친구는 진감자님이 직접 자랑하고 싶다고 저한테 데리고 왔던 친구인데 <laughs> 자랑할 만하지 않나요?
제가 여기다 찍어도 될까요?
제가 잡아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놓고 찍었습니다.
관찰하기. 와,
된 것 같습니다.
이 친구 또 감자님이 자랑하고 싶다고 했던 친구였어요. tangerine 색감이 너무 이쁘고 특이하게 몸통이랑 얼굴의 색깔이 조금 다르지 않나요? 진감자님네서 초초를 브리딩 했거든요.
잘 나온다, 이제.
혹시 이 친구가 해초초?
음. 됐어요. 몇 마리나? 응?
<laughs> 재빠르게 안 잡히려고 도망가다가 <laughs> 결국에는 체포됐죠.
예?
안녕. 한 마리 더 보여주고 싶다고 하셔갖고 또 꺼내오셨습니다. 확실히 KRBC는 breeder분들의 퀄리티가 정말 높은 것 같아요.
오, 미션 좋.
그냥 꺼냈다 하면은 다 고퀄이에요. 이 친구도 역시 정말 이뻤던 3차의 밀도가 정말 좋죠. 잠시 감상 타임이 있겠습니다. 안녕. <laughs> 이 친구는 제가 가성비가 좋아서 drippy spot 타입의 친구였는데 잠깐 찍어봤어요. 이번에 보실 업체는 YYC. YYC 하면 또 초초죠. 와, 영롱하다. 갖고 싶다. 데리고 오고 싶다. 초초가 논파업 때 특유의 저렇게 색감이 빠지더라고요. 이 친구는 가격이 왜 500만원으로 돼 있나 물어봤더니 역시 해초초였습니다. 아직 초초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그 신모프에 프리미엄이 있다 보니 좀 가격대가 높아요. 이 친구 역시 해초초. 근데 해초초는 해신 걸 빼도 그냥 고퀄 tri의 느낌이 나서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해초초가 맞으면 너무 좋고, 이 친구도 역시 해초초.
음, 음.
이 친구는 진짜 이뻤던 친구인데 이 부분이거든요. 이미 완성형입니다. 보이시나요? 진짜 두꺼웠고 저 스팟이 터질 것 같이 빽빽히 있더라고요. 다시 봐도 이쁘네요. 이 친구는 정말 형질 좋고 가격도 괜찮아서 제가 찍었던 친구인데 어떠신가요?
아, 이런 애들은 진짜, 어.
이쁘지 않나요?
음,
저 밀도감 슬며시 내려놓습니다.
음. 이제 저거 뭐지, 촬영하는 방법 바꿔가지고 이렇게 찍고 나중에 영상 편집하고
이 친구 역시도 정말 3차도 많았던 트라이입니다.
개체가 이쁠수록 제가 딴 개체만 보고 카메라를 어디 찍는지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찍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laughs> 이렇게 찍고 있어요. 개체가 이쁘면은. 그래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하고 후시 녹음을 해야 되겠다.
후시 녹음을 하고 있다고 촬영품 바꿨다고 개체가 이쁘다 보니까 딴 데 찍고 있었다고 <laughs> 설명하는 중이었어요.
응.
<laughs> 아, 이렇게 후시 녹음을 하고 있는데도 아직도 어색하네요.
<laughs>
어? 제가 박람회장에서 루악을 찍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와, 루악이다.
어떤가요? 루악은 세이블이랑 카푸치노 우성끼리 만났을 때 이렇게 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카푸치노였는데 오, 가격 대비 콜이 너무 좋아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미구분이지만. 와, 이 친구 프라푸치노인데 정말 고퀄 아닌가요? 근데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구분이지만 이미 꽉 차있던 완성형이었던 친구입니다. 화이트도 되게 퓨어하죠? 이번에 보실 업체는 크레팍스님 부스입니다. 와, 이 친구 아직도 기억나는데 형질이 정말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크레팍스님은 근데 이렇게 이쁘게 DP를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좀 편해 보였던 부스였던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등만 보여주던 친구인데, 근데 아이들은 편했지만 찍을 때 아이들이 너무 편하게 있다 보니까 <laughs> 찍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많이 찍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렇게 사진으로 옆에 대체를 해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아이들은 편하게 자고 있죠. 프라푸치노 친구네요. 이 친구는 릴리 아잔틱인데 확실히 DP를 개체한테 편하게 해주다 보니까 저렇게 인조식물 밑에서 자고 있고, 이 친구는 그냥 자고 있네요. 언제까지 잘 거니? 품평회를 제가 개체를 다 찍었는데 제가 모르고 녹화 버튼을 안 눌렀었나 봐요. 개체 찍은 게 다 날아가 버려가지고 지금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관계 투표를 얼마큼 받았는지 이렇게 세고 있는 장면이었고, 이번에 1등 하신 루카의 주인분이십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부럽네요. <laughs> 루카 정말 이쁘더라고요.